벤츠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 어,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할 건데요. 이 차가 차 입고돼서 보니까 순정 GPS, 순정 내비게이션이, 어, 정확하게 수신이 안 돼요. 전혀 엉뚱한 데 가 있거든요. 모니터 교체하면서 GPS 문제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바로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 시작해 볼게요. 벤츠G바겐 순정 모니터예요. 어, 터치 안 되고요. 작죠? 예, 손바닥보다 작습니다. 벤츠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어, 순정 모니터 탈거하고 브라켓 탈거했고 오디오도 탈거했습니다. 네, 지금은, 어, 내일 작업해도 되는 차인데 혹시나, 어, 내일 지금 오디오 작업도 지금 작업이 들어가야 되는 차량이라 혹시나 동선이 겹칠까봐 먼저 좀 밑작업을 해서, 이 차가 지피에스가 안 잡힌다 그랬잖아요. 어, GPS 문제가 어디서 있는지 확인을 해볼 겸, 어, 밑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벤츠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네, 지금 혹시 몰라서 테스트만 먼저 할 거예요. 어, 이렇게 조그 열두 시 방향으로 올리고 있으면 이 번 네 가지 모드죠. 이게 이 번, 삼 번, 사 번, 마지막이 풀화면입니다. 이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퇴근하려니까 <laughs> 발이 안 떨어져서 일단 지피에스까지는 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어, 주행 테스트도 하면서, 어, 괜찮은지 한번 주행 테스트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벤츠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순정 GPS 고장으로 입고됐어요. 근데 차 안이 GPS 수신이 원활하지가 않아요. 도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어, 열 시가 다 돼가네요. GPS, 어, 정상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켜져 있고 아이나비 에스디카드, 어, 데이터 수신하고 있어서 필요한 어플들 업그레이드 다운받고 있어요. 지피에스도 주행 테스트 한 거 영상 첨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하세요. 가수 폴킴입니다.
퇴근!
다니던 학교를 그만.
네, 벤츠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네, 셋탑은 글러브박스 안에 깔끔하게 고정할 겁니다. 눈에 안 보이는 배선들도 이렇게 센스 있게 정리하고 있는 작업의 진심인 캡틴.
홍.
벗어날 재탐색합니다.
주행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신기한 게 어저께 밤에 분명히 주행 테스트 할 때 잘 돼서 마무리 했는데 아침에 꺼내니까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아예 안 된다기보다는 수신이 조금 주행하면서 테스트 해볼게요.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이 G바겐 차량들은 이, 그죠? 뒷폭 라이터처럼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차는 그런 감성은 없지만, 어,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 비엠더블유 아이팔은. 얘는 이렇게 대고 있으면 문이 잠겨요. 그리고 키 갖고 근처 오면 여기 안에 스위치가 있거든요. 도어 스위치가. 이렇게 누르면 열립니다. 어, 이렇게 두 대가 서 있으니까 느낌이 또 색다르네, 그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와 비엠더블유 아이팔 아이에잇. 벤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의 십이 점 삼 인치 국산 제품입니다. 보통, 어, 음악을 씨디나 유에스비로 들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오늘 스피커 교체 작업도 하실 건데 음악 듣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원래 소스는 순정을 그대로 많이 사용하신대요. 그래서, 어, 오늘 작업한 국산 십이 점 삼 인치에서는 아이나비 쓰리디나 티맵을 별도 스피커로, 어, 주로 들으시고요. 혹시나 요 엠투씨 이백 아이 플러스 셋탑이 뭐 이렇게 어플 깔다 보면 엉킬 수 있거든요. 공장 초기화, 이거는 완전 다 지웠다 까는 거고, 설정 초기화가 있는데요. 공장 초기화를 눌러서 한번 싹 지웠다가 다시 까시면 됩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네, 이렇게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시고 드래그 회색 창 반차면 다음 거 누르면 이렇게 반반 오 대 오, 칠 대 삼을 사용할 수 있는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벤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차량에도 이렇게 retrofit 튜닝이 됩니다. 어, 셋탑은 여기 안에 고정해 놨고요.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 아, 그대로 다 연동이 됩니다. 네, 순정 화면도 같이 쓸 수 있고요. 이렇게 리턴 버튼을 삼 초간 누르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까지 벤츠 G바겐 G 육십삼 에이엠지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안드로이드 셋탑 엠투씨 이백 아이 플러스 시공 전문, 여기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